자, 새벽 1시인데 오늘 좀 열었습니다. 볼 것도 좀 있고요. 자, 4,600만 원 지키고 있는 비트코인. 일단 원화마켓부터 이렇게 한번 스캔 좀 하고요. 하락 채널도 돌파했고요. 돌파하면서 한 번에 그 돌파 후 지지, 그리고 지지를 주봉상 몸통으로 236짜리 3,500만 원에서 받아줬고 상승 중입니다. 하락 채널에 일단은 첫 번째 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주다가 236짜리 지지 받고 올라갔던 그 전력을 다시 또 한번 retest해서 236짜리를 두 번 지지받았기 때문에, 자, 지금은 제가 36K가 위험하다고 했죠. 36K에서 또 큰 하락이 한번 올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4,700만 원에서 4,800만 원 정도 되는 구간인데 거기를 일단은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정도에 또 한번 갔다가 하락이 올 수도 있어요. 네, 다음 주봉상 또 양봉이 나왔다가 깊게 오랫동안 내년 초까지 하방으로 오는 구간이 있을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거기가 지켜지는 건 다시 236짜리가 또 되겠습니다. 원화로, 지금 원화로 보는 거예요.
236짜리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받아주고 간다라는 믿음을 중요하게, 그리고 236이 혹시 온다 하더라도 그냥 가면 좋지만 갔다가 내려오게 되면요, 618짜리 내지 786짜리가 또 겸손하게 만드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더 오른다, 네, 더 오른다 아니면 이제 하방이다. 둘 중에 하나잖아요. 어차피 차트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주요 지지선은 다 넘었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 트렌드가 어떻다 그랬죠? 지지선 돌파 후에 이 지지선을 지지받느냐라는 것은 요즘 트렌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 이론상 그 지지받는 데에서부터 추매하거나 조정 줬을 때 여기서 들어가라는 어떤 그 4,100만 원 선에서 뼈 때리는 이제 뭐 매수가 들어가면은 좋다라는 추종 매수가 있는데, 예, 예측 매매죠. 근데 요즘은 안 맞아 들어가요. 그걸 확실하게 무너져 줍니다. 무너뜨려 준 다음에 진짜로 가죠. 자, 아무튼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로 와이코프 패턴도 어느 정도 살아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지지선을 지지받는 과정을 한 번 더 줄지, 아니면은 그 지지선 받는 라인은 3,100만 원 라인으로 지금 현재 존재합니다. 3,100만 원까지도 지지받는다. 자, 원화로 그런데 그 라인이 어디냐면요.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지지 추세입니다. 이제. 자, 그럼 하락 채널은 뚫었단 말이에요. 지워볼게요. 지우면 하락 채널을 상단을 뚫고 돌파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요 지지선들을 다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온다면은 이제 3,200, 300만 원 라인까지 내려오더라도 겁먹지 말자라는 얘기죠. 네, 그리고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여기 매수 평균이라고 써 있는 건 이제 제 계좌입니다. 5,100만 원이 저의 계좌. 저도 아직 마이너스가 한 7, 8% 되네요, 현재. 그런데 7, 8%까지 많이 올라왔어요. 저는 이때 매수했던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이때 평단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 5천만 원 라인이 5천만 원에서 5천 초반 라인이 또 추세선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 추세선을 돌파를 한 번에 하겠느냐라는 의구심이 생기는 자리죠. 그러니까 지금 이 중간에 추세선 이걸 돌파하느라고 되게 오래 걸렸잖아요. 여기 실패, 그 다음 돌파 후 테스트, 이렇게 해서 두 번의 찌르기와 두 번의 접전 retest를 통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2승 2패 후 지금 상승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3대 2인데요. 여기서 또 이제 걸린다는 얘기죠. 5천만 원 초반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잖아요. 그러면은 5천만 원 초반에서 아주 크게 돌파하면은 6,900 단위까지 있고요. 6,900까지 가면 상당한 조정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이유가 이제 이 피보나치인데요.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하락 후 786짜리까지 반등할 수 있으나 다시 382까지 retest를 해야 정상적 상승 구간이죠. 자, 그 다음에 지금 382를 뚫고 있는 모습인데요. 382 구간을 뚫더라도 그러면 0.5도 돌파할 확률이 높죠. 618까지는 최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0.5짜리의 거대한 진정한 하락 패턴의 마지막 저항선이 또 있다라는 거죠. 그게 왜냐하면 상승 추세선과 만나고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X자 크로스가 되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피보나치 0.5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삼각 변수가 일대의 한 구간에 모이고 있는, 그래서 여기가 아주 강력한 지지 저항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항이죠. 돌파를 하면 지지가 되겠지만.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382를 넘었다라고 얕보면 안 되고요. 넘었으니까 이제 계속 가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얼마든지 이번 주 안에 몸통이 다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럼 윗꼬리가 많이 만들어지는 경향 때문에 다음 주봉에 안 좋은 방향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래서 윗꼬리가 많이 만들어지고 물러서면 382 라인 4,400만 원까지 물러서면 그 다음 주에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좋지 않으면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내년 초까지 다시 236짜리 retest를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retest가 그러니까 세 번째 버텨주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제 진지구축이 되는 거죠. 자, 아무튼 원화는 그런 정도고요. 원화는 그렇고요. 달러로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로 이 초록색 선이 이제 그 마지막 남은 저항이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네, 마지막 저항값. 그래서 요것도 보면요. 달러가 지금 원화랑 약간 다른데요. 네, 피보나치로 이렇게 되면 현재 원화로는 382를 돌파했지만 달러로는 382 구간을 돌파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382 구간이 36K 전후입니다. 여기 제가 음영표로 진행을 만들어 놨는데 예측을 여기 382에서 저는 돌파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그 트레이더의 어떤 입장입니다. 382를 쉽게 돌파 못하고 다시 236까지 물러서는 구간을 인정해 두자, 지금은 그런 입장이죠. 그러더라도 팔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retest를 통해서 훨씬 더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돌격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적어도 382까지 올라온 지금의 과거에 지금 382 구간, 네, 이 부분의 물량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면서 밑에서 조금 물량을 섞어서 희석시켜서 평단을 낮춘, 그래서 지금 공간에서는 이 아주 소량이라도 수익이 나고 있는 1년 이상의 장기 홀더들 있죠. 이런 홀더들은 지금 탈출하려는 마음 때문에 많이들 되파는 구간이라고 봐야 됩니다. 되판다. 예, 되팔았을 때 이렇게 떨어지면 사냐 못 사냐는 이제 다음 일이지만 여기서 굉장히 물러서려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런 공방전이 있고요. 그 다음 기간으로도 제가 이 초록색 수조, 연두색 수조 있죠. 예. 이 푸른 수조가 이 어느 기간이냐면 내년 3월가량이거든요. 내년 3월까지는 아직 약세입니다. 예, 상승 중에 약세. 그리고 요 내년 3월 이후에나 이제 완강한 하락을 전부 이겨내면서 상승할 수 있는, 예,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그게 이제 850여일의 하락 후 이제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내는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1대1 구조로 좀 봐야 되거든요. 하락을 1로 놨을 때 기간 1에서 1.618 기간 정도는 진정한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의 혼선 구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비트코인은 지금 그래서 36K까지 가고 현재, 그리고 다시 24K까지 내려오더라도 이 라인이 버텨주면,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이 버텨주면 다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 다시 한번 올 수 있다. 네, 그래서 또 내려가면은 30% 이상 지금 하락이거든요. 만약에 지금부터 30%가량 하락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올라온 거 다 뱉어내네, 이렇게 무서워하면서 파는 사람들이 꽤 나올 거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서 산 사람들도 수익이 자꾸 까이니까 깎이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여기서 매도를 계속 하게 되겠죠. 자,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초록색 저항을 결국은 돌파하고 다시 한번 눌러줘서 초록색도 돌파하잖아요. 돌파 후 retest 하는 과정이 있고요. 지금도 그래서 돌파했기 때문에 retest 하는 겁니다. 그럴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높으니까 저는 분명히 얘기 드립니다. 가격 팔지 마라. 팔지 말자. 팔지 말고 그런 대응에 대해서 침착하자. 그리고 눌러줄 때마다 소량이라도 월급에서 조금 남는 거라도 저축을 하자. 여기다가 저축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금리 문제나 여러 가지 때문에 다른 투자가 안 좋은데요. 정확하게 다시 비교해드리면 그래서 나스닥을 보는 겁니다. 자, 이제 나스닥을 보면요. 그러면 비트코인을 팔고 이제 나스닥을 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나스닥 개별 종목으로 가? 테슬라로 가? 말씀드릴게요. 그게 별로 안 좋은 사실이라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자, 지금 나스닥이 지금 전체 상승분의 하락에 대해서 786짜리까지 갔었어요. 자, 이거 3개월 봉이기 때문에 몸통으로 786짜리를 못 넘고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정확히 보시면 618짜리가 뚫렸죠. 몸통이 밀렸죠. 3개월 봉으로. 밀렸다라는 건 뭐냐면 정확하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못해도 지난번 저점보다 더 내려갈 수 있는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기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눈치를 못 채겠죠. 눈치 못 챕니다. 일반 시장에서의 트레이더, 일반적인 개미들은. 자, 그래서 지금 14,000인데요. 이제 15,500까지 갔었다가 내려오니까 지금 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1파 하락 후 3파 하락이 다시 시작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시작되고 있는데 이거 보시면 아시죠? 강도지수를 보시면 아시죠? 강도지수가 이제 더 내려가는데 다음 지금의 과거 저점 때보다 이 강도지수 라인이 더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보면 됩니다. 예, 이 라인이 강도지수가. 그럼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 그럼 지금 61.76짜리인데요. 적어도 60이 깨진다고 보면 이 강도지수는 서서히 이렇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3개월 봉에 몇 개가 쌓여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내려간다면 적어도 내년 하반기에 상당히 안 좋을 거로 봐야 됩니다. 내년 하반기까지 하락한다고 봐야 돼요. 네, 그래서 3개월 봉으로나 6개월 봉으로 봐야지 이거를 주봉이나 일봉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주봉으로 본다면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요.
내려오기 시작했죠. 아직 한참 더 내려가겠죠. 내려가면서 지금 현재 주봉의 사이클이 역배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역배열되면서 상당히 이 역배열됐던 1파 하락대를 보시면 비슷하게 다시 또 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36짜리까지 오고 그 다음에 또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경기 침체죠. 네, 경기 침체고요. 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내려왔죠. 내려와서 단기적으로는 0.5짜리까지는 내려오다가 다시 재반등이 갈 수 있지만 기류는 어떻다? 기류는 이렇게 기류. 이 큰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5년까지 하락. 이렇게 된다면요. 한국 주식도 25년까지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달러도 좀 인덱스를 봐야겠죠. 달러 인덱스 좀 보면요. 자, 제가 이 삼각형 구도에서 윗변을 함부로 돌파하긴 좀 어려워 보이지 않냐, 내려온다고 좀 보자, 이렇게 뒀으니까요. 아직 돌파를 못하고 삼각형의 윗변에 있습니다. 여전히 있는데 아직도 3개월 캔들로 봤을 때 좀 강세 형태가 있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강세 형태가 실제로 갈지 계속 아니면 꼬리를 내릴지 이게 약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지나봐야 결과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 달러가 더 가겠다라고 보기에 어떤 근거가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 나타나고 있고요. 6개월로 한번 보면요. 6개월로도 지금 올라는 가고 있는데 중심값은 올라가려는 기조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누워있죠, 여전히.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부려서 내려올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달러로는 예측할 수 없는 지표를 보이고 있고요. 중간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더리움이 지금 이 저항선을 못 넘고 있죠, 지금. 이더리움이 저항을 못 넘고 있어서 비트코인에도 좋진 않습니다. 예, 아래로 갈 것이냐 위로 갈 것이냐 해서 지금 테스트가 이더리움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올라가 있고요. 네, 그래서 아직은 위로 가기 어렵다라고 보겠습니다. 예, 항상 지금 같은 상승장이 아닐 때는 부정값을 더 둬야겠죠. 부정적인 값을 더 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뭐 보기로 했죠? 뭐 보기로? 아, 오르비체인을 좀 봐야 돼요. 자, 오르비체인이 제가 한 1년 전까지 보고 지금 다시 보는데요. 1년 전에 이 부분이었습니다. 자, 1년 전에 제가 방송에서 이 부분에서 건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 부분. 네, 이 부분에서 여기를 지키면 가되 못 지키면 또 나락으로 가니까. 이때 650원 라인이었고요. 여기가 지금 뚫린 다음에 플립 구조로 지지가 저항이 됐죠. 그래서 저항이 돼서 다시 때려 맞는 구조가 됐죠. 한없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다음에 또 올라갔다가 또 때려 맞고, 그 다음에 하락 채널에서 옆으로 새면서 이제 완전히 내렸습니다. 이거 얘기를 좀 하려는 게 뭐냐면 이 650원 값이었을 때도 상단에서 85% 이상 하락을 했던 상태인데요. 지금 그 650원에서 또 87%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은 상승장에서 90%가량의 하락을 보이던 저점에서 돌파가 못되고 뚫리니까 다시 또 90%가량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예, 복리로 마이너스가 난 거죠. 복리 마이너스. 자, 그래서 오르빗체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그때 그리고 그 1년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차트가 가나다라 문맥이 형성이 안 된 아주 짧은 구간이니까 문맥이 아니고 자음 몇 개 정도 나왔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상태니까 더 지켜봐야 되니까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한참 뒤에 23년에 계산을 해도 되고 그때 들어갈 생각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과정에 지금 중간 결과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네, 이제는 뭔가 뭐를 말하려는 듯 하는 게 조금 더 훨씬 보이죠? 예, 이때 650원일 때와 지금 65원일 때와 이제 확실히 무언가를 말하려는 게 당연히 보이죠. 그리고 지금 처음 최초의 저점도 뚫린 상태입니다. 자, 오르비체인은 이 정도입니다. 가망이 없습니다. 만약에 크게 올라간다, 앞으로 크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들어오는 사람들이나 이득을 보지. 그런데 이게 이제 생명체라고 보기는 어렵죠. 단파적인 투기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데 오르비체인 들어가가지고 돈 벌어야지 할 필요까지 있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이런 코인에 이제 투입해서 내가 돈 좀 벌어볼까 하고 큰 돈 들어가기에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는 동안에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은 오르비체인으로 따지면 이 지점이었거든요. 그러면 5,000달러여야 돼요. 비트코인이 오르비체인과 유사한 코인이라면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그것도 이렇게 밀렸다가 눌렸다가 이제 그 과거 코로나 때 20년에 그 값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어야 돼요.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오르빗과 똑같으려면 차트가 현재 이렇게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반대로 여기서 꺾어 올렸죠. 그리고 하락 추세도 돌파했죠. 그래서 오르빗 체인을 사서 지금 돈 좀 벌어볼까 라고 신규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일 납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3,000원에 들어가 계신 분들이 계시단 말입니다. 3,000원에 들어가서 70원인 경우를 말하자면 300만 원을 넣었는데 지금 5만 원, 6만 원인 거예요. 300만 원 들어갔는데 7, 8만 원 남아있다. 3천만 원 넣었는데 70만 원 남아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에 지금 들어가서 어떤 그 반사 이익을 보겠다라는 투기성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다. 네, 그래서 오르비체인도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어쨌든 지금 뭐다? 나스닥이 좋지 않다. 3파 하락을 간다고 봐야 된다. 자, 그래서 골드가 현재 하락파를 가다가 상승으로 지금 전환됐는데 상승 전환에서 다시 몸통상으로 지금 다시 최고점을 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단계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선방하고 있는데 이더리움도 조금 지금으로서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자면 비트코인이 다시 25K까지 내릴 수 있다. 그러나 25K에서 추매를 기회로 삼아야 되니까 지금 물량을 뺏기지 않는 게 중요하겠다. 네, 그리고 25년까지 장기 투자를 하려는 생각을 하는 게 좋겠다. 다달이 월급에서 조금씩 투자하는 게 좋겠다. 지금으로서는 왜냐하면 주식 투자가 좋지 않습니다. 한국 주식도 더 내릴 거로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한국가스공사, 네. 한국가스공사가 23,000원이 지금 뚫리는 상황이고요. 결국은 19,000원까지 내려왔을 때가 나스닥이 다시 하락의 3파, 네. 이 종지부를 찍을 때 이 부근에 오면은 비슷하게 맞아떨어지겠죠. 자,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주식에 대해서도 얘기했고요. 테슬라도 말씀드린 대로 이 박스권에 갇혀서 더 이상 오를 여지를 주지 못할 것 같다 했는데 지금 여전히 테슬라도 박스권으로, 근데 장기간 갈 것이기 때문에 박스권 아래에 왔을 때는 사지만 100달러 부근, 지금의 중간에서 상단 부근에서는 테슬라를 모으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전례도 그렇죠. 하단에 올 때, 박스 하단에 올 때, 그리고 상단에 갔을 때 수익 실현, 뭐 이런 과정을 아직도 한참 더 해야 됩니다. 그럼 26년까지 보는 겁니다. 테슬라가 다시 100달러 초반까지 내려갔을 때는 모아보지만 300달러 부근 가면 파는, 이런 박스권을 2026년까지 이끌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 가야 됩니다. 어쨌든 비트코인도 그렇고 지금 장기적인 싸움을 모두 하는 상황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밤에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